네, 안녕하세요. 준성학생 유튜버 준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채널에서 처음으로 클래시 로얄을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제가 오늘 할 클래시 로얄은 처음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매우 초보기도 하고 이길지 못 이길지 자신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이기는 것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보시죠. 타워가 이제 여덟 장의 유닛 카드 중에서, 아, 여덟 장의 카드 중에서 여섯 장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의 오늘 목표는 이 타워 카드들을 많이 뽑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두 개는 엘릭서 일짜리하고 엘릭서 이짜리 넣어가지고 좀 이걸, 이런 타워들을 많이 뺄 수 있도록 만들어 봤습니다. 요번엔 전투보다는 이제 이 대 이, 이 브이 이 전투를 해볼 건데요. 네, 일단은 바로 가시죠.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저는 예, 중앙에다 이제 타워를 엄청 많이 설치하고 할 거고요. 일단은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조금이라도 공격을 줘야 하니까 여기다 같이 설치할게요. 쾅 바로 가고요. 먹겠죠? 상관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가 저보고 트롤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되-, 아, 상대도 카드가, 그 타워 카드가 있, 있군요. 꽤. 네, 이렇게 넘어왔으니까 저는 얘를 뽑고 바로 박격포를 뽑을게요. 박격포 뽑으면 애들이 처음에 많이 냈기 때문에, 상대 팀이 처음에 많이 냈기 때문에, 네, 박격포 쪽으로, 네, 이렇게 뽑고요. 일단 이쪽을 뽑을게요. 네, 제가 타워를 몇 개를 뽑았는지 알려주세요. 네, 골렘 있네요. 골렘이 있고. 아, 근데 제가 이 팀원한테 너무 좀 죄송하네요. 약간 뭐라고 해야 할까? 트롤이라고 해야 하나요? 네, 그래가지고 일단 최대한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대 날라가고, 네, 저도 뒤에다 깔고요. 네, 얘네 내고요. 네, 얘가 약간 좀 위험하네요. 오, 구사일생. 네, 저, 저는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뭐 이기면 더 좋은 거지만 전 이기지 않아도 되고요. 네, 제 타, 제가 타워를 몇 개 뽑는지 댓글에다 알려주시면 다 세가지고 일일이 세가지고 알려주시면 그분 구독해드리고, 구독해드리고 그 다음에 그분 댓글에다 좋아요 눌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한 판을 마쳤고요. 일부러 트로피 깎이지 않는 걸로 했습니다. 잠시만요. 오, 많이 얻었군요. 제가 너무 좋아해요. 킹타워 레벨도 육 렙밖에 안 됩니다. 잠깐만요. 제가 봤을 때는 음, 조금이나마 도움을 줘야 할 것 같아가지고 네, <laughs> 얘를 이걸로 바꾸겠습니다. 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겠죠? 바로 킹매치 가도록 할게요. 이브이 전투. 제발 요번에는 오, 유닛밖에 없네요. 저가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상대가 유닛밖에 없네요. 일단 뽑아주고요. 와우. 음. 네, 일단은 눈물 이모티콘, 왜냐면 저가 유닛이 없기 때문에 바로 용광로 뽑고요. 찌릭 하고. 네, 제가 엘릭서가 생각보다 안 드는 덱인데 되게 오래 걸리네요. 일단 이런 걸로 시간을 끌고, 네, 이기는 게 아니어서 그렇게 급하지 않은데 왠지 이기고 싶은 느낌도 들고 좀 상, 같은 편 분께 약간 뭐라고 해야지? 죄, 죄송하다고 해야 하나? 그래가지고 네, 박격포로라도 도움을 줄게요. 꽝 하면 아, 진짜 아깝네요.
오케이, 나이스. 잠깐만요. 용광로를 뽑으려고 했는데 일단 얘부 프린스부터 맞고, 프린스 막을 거가 없네요. 괜찮아요. 하나 땄기 때문에 상관없고요. 네, 이 프린스만 잘 가길 바랄게요. 얘를 끌고 와서 이렇게 끌고, 그 다음 너도 이렇게 끌고, 그 다음에 박쥐도 어그로 끌고, 아, 얘 괜히 뽑았네요. 대포. 박격포로 찌릭 하고, 오케이, 나이스. 최대한의 방어. 하지만 어? 요번, 요번 판 아주 잘하면 이길 수 있겠는데요? 네, 저는 어그로 끌 게 많습니다. 그럼 또 어그로 끌고. 와, 이게 이겼네요. 네, 저 같은 팀원이 덱이 저하고 잘 맞았어요. 다시 하자고 할까요? 아, 채팅에서 나갔네요. 음, 의외로 좋은데요, 이거? 아니, 근데 이거 하나만 바꿀게요. 음, 저 이것만 바꿀게요. 잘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가지고. 네, 바로 퀵매치 가도록 할게요. 네, 막판입니다. 막판에서는 과연 이길지 질지. 이기고 지는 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왠지 중요해 보이네요. 아까 한 판 이기고 나니까 갑자기 이기고 싶어졌어요. 어후. 지금 조심해야 합니다. 혼자서 다 포 계시면 안 돼요. 나이스. 뽑고. 네, 일단 전투태세 갖췄고요.
네, 일단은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이기고 있는 상황. 그렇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죠. 오케이, 나이스. 아, 근데 발키리 조금의 시간을 끌었네요. 오! 프린스 안 먹었네요. 네, 아주 다행입니다. 근데 아직은 밀리고 있는 상태. 일단 어그로 끌, 아, 못 끌었네요. 아, 맞. 저는 이런 골렘 어, 어그로 끄기에는, 끌기에는 아주 적합한 덱입니다. 오케이, 페카가 해주죠. 네, 뒤로 끌고. 아, 폭탄이 있는데? 아, 결국 페카는 못 지켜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덱으로 녀석들을 어그로 끌게요. 나이스! 잘했습니다. 박쥐로 좀만이라도 끌고요. 토네이도. 네, 토네이도로 잠깐의 시간은 벌었지만 어그로 안 끌리네요. 아, 막판 지고 말았지만 전 지, 이기고 지는 게 목표가 아니라고 했죠? 아, 네. 오늘 이렇게 막판을 끝냈는데요. 이기고 지는 게 모-, 목표가 아니어서 한, 세 판 중에 이, 세 판 했나요? 어쨌든 한 판밖에 이기지 못했는데 그래도 요번에 한 판이라도 이긴 게 잘한 것 같고요. 이, 여러분, 이 덱 절대 쓰지 마세요. 상대에게 음, 뭐 일부러 못하고 싶다면 써도 되는데 이 덱 별로 좋지 않습니다. 네, 이만 저는 클래시로얄 첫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준성이었습니다.